페이지 칠십일 페이지고요. 보겠습니다. 다음 문제가 괄호 안에 지시대로 바꿔 쓰시오 나왔는데요. 의문문으로 쓰래요. 어, 보니까 다 have to고요. Have to, don't have to, 그 다음에 has to, don't have to, 그 다음에 had to라고 나왔는데요. 의문문 have to 같은 경우는 의문문 바꿀 때요. 아, 의문문 바꿀 때 뭐냐? Do, does, 그 다음에 did를 앞으로 한 다음에요. 그쵸? 주어 한 다음에 동사 원형 이렇게 썼죠. 음. 그래서 일반적인 뭐라고요? 어, 일반 동사하고 똑같고요. 부정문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됐죠? 부정문은 어, 동사 앞에 don't, 그 다음에 doesn't, 그 다음에 didn't 썼죠? 음. 어, 이거 다 이거 지워야 되겠네. 어차피 문장 중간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 don't, doesn't, 그 다음에 didn't 이렇게 쓰면 될 것입니다. 됐죠? 부정문.
네.
어, 과거 시제로 나타내면 didn't 쓰면 될 것이고요. 전부 다. 그쵸?
네.
이해됐습니까?
네.
보겠습니다. 의문문으로 바꿔주면요. have가 나왔기 때문에 do로 써주면 되겠습니다. 되겠습니다. Do I have to buy ticket 하면 되겠고요. I have to 부정문으로 하니까 have니까 뭘로 쓰면 돼요? Don't 하면 되겠죠. 그쵸?
네.
그래서 we don't have to protect nature라고 나왔는데요. 한번 해, 위에 것도 해석할게요. 나는 해야만 한다. Buy tickets. 티켓들을 사야만 한다. 나는 사야만 하니 의문문, 의문 해주고요. 부정문 하겠습니다. We have to 뭐뭐 해야만 한다. Protect는 바로 보호하다라는 뜻입니다. Nature는 뭐겠죠? Nature 많이 들어봤죠? 자연입니다. 그래서 자연을 보호해야만 해. 근데 don't have to 하면요. 할 필요가 없다. 어, 자연을 보호할 필요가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you don't have to call him. 너는 그에게 전화할 필요 없다 라고 나왔죠? 과거는 didn't로 바꾸면 됩니다. 얘를. 그래서 you didn't 할 필요가 없었다 이렇게 바뀌면 되겠죠. have to. 그 다음에 didn't 나오면 동사 원형 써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
부정문으로 할 때 이제 has가 나왔기 때문에 뭘로 바꾸면 되겠습니까?
He, 어,
부정문. 그러니까 부정문 이거 쓴다 그랬죠? 이거 이거 셋 중에서 선택하면 됩니다.
돈,
뭐 쓰면 되죠?
돈,
여기 has, have 나왔을 때 don't 썼죠?
아,
has 얘가 그렇게 그렇습니다.
does, 트.
나머지 그대로 써주시면 되고요. 어, doesn't have, 여기 has가 아니라 여기는 have가 들어와야 됩니다. have. 왜냐면 얘가 지금 시제를 갖고 가기 때문에 원형 써주시면 됩니다. 조동사기 때문에 원형 써주시면 됩니다.
네.
Go to hospital 하면 되거든요. 음. Hospital은 병원입니다. 병원에 가야만 한다. 병원에 갈 필요가 없어 라고 하는 거죠. 됐습니까?
네.
이거를요, 미래 시제로 바꾸면 지금 부정문이잖아요.
네.
어. 얘는 don't는 지금 현재이기 때문에 미래로 바꾸면 they will만 넣어주면 됩니다. will 그 다음에 don't 대신에 not을 쓸게요. 그 다음에 have to meet Jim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쵸?
네.
어. will not have to 만날 만, 만날 필요가 없을 거야 라고 해서 미래인데 얘를 줄일 거예요. 어떻게 줄이죠? 바로 이렇게 줄입니다. 그래서 다시 써주면 they won't. Won't가 뭔지는 알아야 돼요. will not입니다. 됐습니까?
네.
Have to meet Jim 이렇게 된다는 거. 그렇죠?
네.
그래서 짐을 만날 필요가 없을 거야. She had, had to인데요. Had 의문문으로 바꾸려면 뭐가 앞으로 된다? Do, does, did가 앞으로 와야 된다 그랬으니까 이 had가 있으니까 뭐가 앞으로 오면 되겠죠?
Doesn't.
Do, does, did 중에 하나가 앞으로 온다고 오면 된다 그랬잖아요.
아, did.
Do, does, did가 앞으로 오면 된다고요. Did가 오고요. She 그 다음에 얘가 원형으로 바뀝니다. 얘 때문에 원형으로 바뀌어요. 뭐, 뭘로 바뀐다고요?
Have.
Have로 바꾸면 됩니다. Have to arrive there. 그 다음에 yesterday 여기 점 찍고 얘는 의문문 찍어주면 되겠죠.
네.
됐습니까?
네.
어법상 바르게 고친 것은 I'm really happy help 말이 안 됩니다. 비동사하고 help 같이 쓰면 안 되고요. to 부정사 쓰면 됩니다. To help 도와주어서, 너를 도와주어서 기쁘다. She sat on the sofa. 뭐 하려고요? 어, to게 아니라 뭐 하려고? 다 to 부정사입니다. To take. To는 take죠. Take a rest. 이건 뭐냐면 휴식을 취하다입니다. Take 하면요. Sat 앉다. 과거입니다. Sit입니다. On the sofa. 소파는 알죠? 소, 우리 소파라고 하죠. 소파에 앉았습니다. 뭐 하려고? To take a rest. 휴식을 취하기 위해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I will buy a camera. 카메라 살 거다. To 다음에는 뭐가 와야 된다? 원형이 와야 됩니다. Take pictures는요. Take pictures는 뭐다? 이렇게 하면 음, take picture 이 자체가 뭐라고요? 사진을 찍다 이런 의미고요. We are sorry to 아까랑 똑같습니다. Happy, sorry 감정이 나오고 heard가 아니라 원형이 나와야 됩니다. Hear. 그래서 얘를 hear로 바꿀게요. 우리 슬, 우리 sorry 미안해집니다. To hear 들어서요. Hear that bad news. 그 나쁜 소식을 들어서 미안합니다. 미안해지네요. 염려가 되네요. 이런 뜻이고요. Bought는 buy입니다. 사다. Some flour. 얘는 밀가루입니다. My mom, 엄마가 과거 샀었습니다. 밀가루 좀 샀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뭘 만들기 위해서? To make가 들어가면 되겠죠. 뭐 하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뭐를? Bread. 뭐죠?
Bread.
음, bread. 뭘까요?
Bread.
빵입니다. 빵을 만들기 위해서 뭐 한다? 밀가루 샀다, 엄마는.
밀가루를 샀다.
He went to Japan. 일본에 갔습니다. In order to는요, 바로 뭐뭐 하기 위하여 라는 숙어입니다. to부정사가 와야 됩니다. 그래서 뭐가 와야 된다? 원형이 와주면 됩니다. Study Japanese. 일본어입니다. Japanese 뭔지 알죠?
네.
일본에 갔었습니다. 일본어를 공부하기 위해서. 다 보셨고요. 순서대로 배열하시오. 배열하시오. They were shocked. 뭐에서? 그래서 보고 나서 to see the accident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네.
그는 나에게 질문을 하러 왔다. She came to me to ask. 질문을 a question.
퀘스트.
질문을 하기, 하기 위해서, 물어보기 위해서. 사고를 보고 나서 shocked, 충격을 받았다. 충격. shocked가 충격을 받았다는 거고요. 사고가 바로 accident입니다. 그렇죠?
네.
질문이 바로 question이고요. 어, ask는 물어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는 자라서 유명한 됐다. Grew up 하면 자라서가 됩니다. 얘는 grow의 과거형이고요. 어, to 뭐가 된다고요? Be a famous, famous 어, artist가 되면 됩니다. 됐습니까?
네.
유명한 한 것은 바로 유명한 이 famous고요. To be a famous. Grow up은 결과입니다. 그는 컸다. To 하면 커서 뭐가 됐다. 이렇게 하면 되고요. 나는 숙제를 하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 뭐다? To 동사 원형 do, to do my homework 하면 되겠고요.
My.
숙제입니다. Homework. 켰다 turned on 하면 되고요. 그쵸?
네.
헬리는 과일을 사기 위해서 과일을 사다 to buy some Fruit 하면 되고요. 됐습니까?
네.
Went to 갔습니다. 시장 마켓입니다. 나는 첫 버스를 타기 위해서 일찍 일어났다. I got early. 어, to부정사입니다. To catch 타기 위해서. Catch는 뭐다? 잡다. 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어, to catch the first bus. 첫 번째 버스. 이게 first가 뭐죠? 첫이죠. 그렇죠? 이해되십니까?
네.